예, 안녕하십니까. 정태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더불어민주당 관악을 지역위원장을 지금 맡고 있고요. 잘 아시다시피 작년 4월달 보궐선거에 나와가지고 우리 지지자분들께 참 미안한 그런 아픔을 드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우리 최동익 의원님에게 제가 큰 빚을 지고 있어서 꼭 이 자리에만은 와야 되겠다 해서 선거운동 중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의원님. 꼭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보궐선거 때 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저희 지역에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그 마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꼭 좋은 일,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 의미는 우리 최동익 의원님이 사회복지, 특히 뭐 시각장애인 그 필드에서 그 큰 실적, 업적을 남긴 것과 더불어 아까 우리 유기홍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장애인 대표로서 우리 당의 대표로서 국회에서 또 큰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이게 저하고 또 하나의 공통점입니다. 뭐냐, 국회의원 중에 사회복지학과 출신이 별로 없습니다. 저도 그거를 최동익 의원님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대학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했는데 아마 이번에 들어가면은 최동익 의원님하고 저하고 둘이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한 사람이 국회의원을 하게 되는 그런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같이 좀 더 보내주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번에 그 당 공천 신청서를 낼 때 국회에 들어가면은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일하겠다 하고 계획서를 냈습니다. 꼭 우리 최동익 의원님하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싶습니다. 아까 뭐 우리 유기홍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국회에서는 테러 방지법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국회 헌정사에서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02년도 대통령 선거 때 우리가 주말 드라마라는 걸 본 적이 있죠. 그때 처음으로 국민 경선을 하면서 토요일 오후가 6시가 기다려졌던 그런 시기가 기억나는데, 요새 테러 방지법을 막기 위해서 온몸으로 저항하는 저희 당의 국회의원들의 그 필리버스터를 보면서 새로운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국민 개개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온몸을 바치고 있구나. 그런 걸 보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됩니다. 그런 기쁨을 또 한편 이 자리에서 나누는 오늘 개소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동익 의원님 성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